자, 이제 기본 터미널을 바꿔줄 건데 터미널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 보시면 윈도우, 윈도우인가? 어... 아, 그래요. 여기 보시면 하단에 하단에 터미널이라는 있는데 단축키가 Alt 에프십이네요. Alt 에프십이 누르면 이렇게 터미널 창이 하나 나올 겁니다. Alt 에프십이. 자, 음. Alt 에프십이 눌러도 되고, 근데 일단 그렇게 해볼게요. 어, 여기 우리 프로젝트 있잖아요. 프로젝트에서 오른쪽 키 누르시고요. 여기 보시면 밑에 보면 Open in이라고 있어요. Open in이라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터미널이라 있고 여기 이제 눌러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익스, Explorer 누르게 되면 여러분들이 패키지로 이러, 파일로 이동이 됩니다. 이렇게 다시 파일 누르고 여기 뭐, 아, 여러분들 프로젝트 우클릭한 다음에 Open in에서 Explorer 누르게 되면 여러분들이 파일이 있는 곳으로 이동이 돼요. 이런 식으로. 음. 이런 식으로 이동이 되는데 어, 여기에다가 뭐 여러분들이 씨엠디 이렇게 쳐도 상관없어요. 근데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렇게 치는 것보다 뭐가 더 편해요? 어, 여기서 우클릭, 그 다음에 Open in, 아니면 터미널 누르, 누르거나 아니면 그냥 Alt 에프십이 누르면 이렇게 터미널 창이 만들어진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런데 터미널을 한번 세팅을 해줘야 돼요. 자, 여기 보시면 방향키 이렇게 있죠? 요거 어, 여기 보시면 요거 눌러보시면 세팅이라고 있습니다. 세팅. 어, 세팅 클릭해 보시면 이렇게 뭔가 나와요. 자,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거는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타, 터미널을 열게 되면 PowerShell로 돼 있거든요. PowerShell은 별로 좋지 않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command 씨엠디가 있고요. 그리고 bash가 있는데 이 씨엠디나 bash 둘 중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 선택하시면 돼요. 둘 다 터미널 창이에요. 근데 저희는 bash 그냥 할게요. 여러분들이 사실 뭐라 해도 상관없어요. PowerShell만 아니면 돼요. 씨엠디나 bash 똑같으니까. 자, 그 다음에 Apply OK 하시면 되고요. 요거 끄시고요. 요거 끄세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Alt 에프십이 눌러주시면 어, 이렇게 바뀔 거예요. bash로 해가지고 터미널이 이렇게 색상이 바뀌어서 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나왔으면 성공인 거예요. 음. 이렇게 어, 이렇게 나오면 성공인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여러분들이 폴, 프로젝트에서 우클릭, 그 다음에 Open in terminal이라 있죠? 요 클릭, 그 다음에 여기 요거 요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세팅이라고 있죠? 세팅 클릭. 이렇게 나올 텐데 여러분들 PowerShell로 돼 있을 겁니다. 근데 저희는 씨엠디 아니면 뭐 bash 쓸 건데 bash로 해도 상관없으니까 여기다가 그 다음에 요거 끄시고 끈 다음에 다시 단축키 Alt 에프십이 누르면 이렇게 기본 터미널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